안녕하세요. 후반전 인생극장입니다. 오늘은 65세 오미숙님의 이야기입니다. 평생 가족을 위해 희생하며 살았지만 가장 힘든 순간엔 아무도 그녀 곁에 없었습니다. 낡은 단독주택, 누구도 관심 주지 않던 집, 그 집 하나가 어느 날 갑자기 운명을 통째로 바꿔놓습니다. 욕심과 배신, 그리고 뜻밖의 기회. 당신의 삶에도 언젠가 이런 기적이 올 수 있다는 걸 오늘 이야기가 보여드릴 겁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오미숙님의 후반전 인생 지금 시작합니다.
요 며칠 사이 집 안 공기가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. 누가 있는 것도 아닌데 자꾸만 뒤에서 누가 지켜보는 것 같은 느낌. 큰애네가 하루 건너 들락날락하며 집 상태를 훑어보기 시작했습니다.
엄마, 여기서 어떻게 혼자 살아? 벽지 다 뜯어졌잖아.
말투는 걱정하는 척이었지만 눈빛은 내가 아니라 집을 보고 있었습니다. 며느리도 말했어요.
어머님, 이런 집은 언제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아요.
그 말투 이상하게 자신만만해 보였어요. 그리고 며칠 뒤 결국 본색이 드러났습니다.
엄마, 이 집 명의 우리 쪽으로 넘기면 우리가 정말 잘 관리해 드릴게요.
그 말, 그 순간 심장이 툭 하고 내려앉았습니다. 걱정이 아니라 노림수였구나. 그날 이후 집 안 공기는 온통 의심과 불안으로 가득 찼습니다. 무슨 일이 다가오려는 건지 저는 아직 몰랐습니다. 다음 날 오전 초인종이 울렸습니다. 문을 열자 구청 명찰단 직원이 서 있었습니다.
오미숙님 맞으시죠? 정비구역 지정 확정 안내문 전달 드리러 왔습니다.
확정. 그 단어가 귓가 깊숙이 박혀 오래 울렸습니다. 서류를 펼치자 눈이 한 곳에 멈췄어요. 예상 보상액 12억 4천 에서 14억 8천. 종이를 든 손이 부르르 떨렸습니다.
이게 정말 내 집에서 나오는 돈이라고? 전기세 아끼려 한겨울에도 전기장판 1시간만 켜고 마트 가서 고등어 한 마리 앞에서 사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한참 서 있던 제 삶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. 그때 철문 밖에서 큰애 목소리가 들렸어요.
엄마, 문 열어.
저는 반사적으로 서류를 품속에 숨겼습니다. 문을 열자마자 큰애는 묻지도 않고 말했어요.
엄마, 보상 얼마래? 확정된 거 맞지?
눈빛이 나를 보는 게 아니었습니다. 종이, 돈, 숫자를 보고 있었어요. 저는 말했습니다. 나도 잘 모르겠다. 확정인지 아닌지도. 그러자 큰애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소리쳤습니다.
엄마, 중요한 걸 왜 이렇게 대충 들어? 이런 건 엄마 나이면 이해 못하는 게 당연하잖아.
그 말, 가슴이 또 콕 하고 찔렸습니다. 하지만 그 순간 이상하게도 마음 깊은 곳에서 낯선 힘이 솟구쳤습니다. 저는 조용히 말했어요. 그만해라. 그 말과 함께 가슴 안에서 오래 잠들어 있던 무언가가 천천히 깨어나는 걸 느꼈습니다. 며칠 동안 큰애네는 끊임없이 연락을 했습니다.
엄마, 이건 가족 전체 문제야. 어르신이 들고 있으면 위험해요. 서류만 잠깐 맡겨요.
모든 말이 단 하나의 목적을 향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다 어느 날 저녁 큰애와 며느리가 함께 들이닥쳤습니다. 들어오자마자 며느리가 말했어요.
어머님, 이런 큰 돈은 전문가가 관리해야 합니다. 어머님은 잘 모르시잖아요.
그 말투 정말 교묘했습니다. 큰애도 맞장 붙였습니다.
엄마, 이런 기회 흔치 않아. 지금 잘못 판단하면 진짜 손해야.
둘은 내가 숨기고 있는 서류를 끌어내기 위해 점점 다그쳐 왔습니다. 그 순간 이 사람들의 진짜 얼굴이 너무 선명하게 보였습니다.
걱정이 아니라 탐욕, 도움이 아니라 빼앗기 위한 접근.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. 명의는 안 넘긴다. 순간 거실 공기가 꽉 멈췄습니다. 며느리의 표정이 순식간에 굳었고 큰애는 황당하다는 듯 말했어요.
엄마, 진짜 왜 이래?
저는 말했습니다. 너희가 무슨 마음으로 이러는지 이제는 아주 잘 알겠다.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. 이 집도 내 삶도 내 후반전도 절대로 빼앗기지 않겠다고. 보상 확정이 되고 나니 집 안 모든 것들이 새삼스럽게 보였습니다. 패인 바닥, 젖은 벽, 낡은 창틀. 그걸 보고 있는데 갑자기 이 집에 쌓여있던 수십 년의 시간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들어왔습니다. 남편 살아있을 때, 아이들 뛰어다니던 때, 혼자 남아 라디오 켜놓고 버티던 밤들, 그 기억들이 먼지처럼 일어났다가 천천히 가라앉았습니다. 그리고 알 수 없는 확신이 찾아왔어요. 그래, 이제 떠날 때다. 저는 집 정리를 시작했습니다. 서랍에서 나온 오래된 사진, 남편 유품, 아이들 옷까지 그걸 하나씩 정리하는데 눈물이 날 줄 알았는데 눈물이 나오지 않았어요. 이상하게 마음이 시원했습니다. 며칠 뒤 부동산에서 연락이 왔습니다.
어머님, 입주하실 아파트 준비됐습니다.
그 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가 천천히 뜨겁게 올라왔습니다. 정말 이제 가는구나. 이삿짐차가 온 날 햇빛이 마당을 금빛으로 비추고 있었습니다. 집 안을 둘러보고 조용히 말했습니다. 고마웠다. 문을 닫는 순간 눈물이 흐르긴 했습니다. 하지만 그 눈물은 서러운 눈물이 아니었어요. 나 잘했다. 그 마음에서 흐르는 해방의 눈물이었습니다. 새 집에 도착해 문을 여는 순간 따뜻한 바닥이 발바닥에 닿았습니다. 그 감촉이 숨을 턱 막히게 만들었습니다. 내가 이렇게 따뜻한 데서 살 수 있는 사람이었나. 거실을 가득 채운 햇빛, 살짝 스치는 바람, 그 모든 것이 나를 위로해주는 것 같았습니다. 새 소파에 앉아 제가 혼자 말했습니다. 살겠다. 정말 살겠다. 그 말이 이제야 진짜로 가슴에 와닿았습니다. 새 아파트에서 며칠을 보내던 어느 날 인터폰이 울렸습니다. 화면을 보니 큰애였습니다. 수척한 얼굴, 흩어진 머리, 초조한 눈빛. 저는 문을 열지 않고 인터폰으로 말했습니다. 왜 왔냐? 큰애는 울먹이며 말했습니다.
엄마, 우리 큰일 났어. 도와줘.
저는 말했습니다. 내가 나한테 했던 말들 기억나냐? 큰애는 말문이 막혔습니다. 저는 조용히 이어 말했습니다. 너희는 나를 사람으로도 안 봤다. 큰애는 절규했습니다.
엄마, 우린 가족이잖아.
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. 가족이면 사람 취급부터 했어야지. 그리고 인터폰을 껐습니다. 화면이 천천히 꺼지는데 그 어둠이 수십 년 묵은 상처를 싹 삼켜버리는 느낌이었습니다. 거실로 돌아와 소파에 천천히 앉았습니다. 창밖의 노을이 집 안을 부드럽게 물들이고 바람이 살짝 들어왔습니다. 따뜻한 공기, 조용한 집, 단단한 마음. 그 순간 내 안에서 정확하게 들렸습니다. 오미숙아, 진짜 후반전은 지금부터다. 이제야 내 인생이 온전히 내 것이 되었습니다.
오미숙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상처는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깊게 남습니다. 하지만 인생의 후반전은 누구에게 휘둘리는 시간이 아닙니다. 나를 다시 세우고 내 삶을 되찾는 시간입니다. 당신의 이막에도 오늘 이야기 같은 따뜻한 변화가 꼭 찾아오길 바랍니다. 후반전 인생극장은 당신의 삶을 언제나 응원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